이제 잠시 후 엘지 트윈스와 삼성 라이온즈 두 팀 간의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마운드에는 김광현 선수입니다. 칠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세 개의 홈런 삼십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 백오십사 킬로미터 빠른 공. 이 구는 낮았어요. 투볼이 됐습니다.
지금 초구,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투 앤 원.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투 앤 투의 카운트. 투 앤 투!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지금은 투볼 투 스트라이크에서 스트라이크 존에 형성된 공을 타자가 놓치질 않았어요.
타석에는 박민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주자는 일 루, 초구 갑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백사십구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타격! 라인 안쪽에 떨어집니다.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삼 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육 푼 팔 리, 두 개의 홈런, 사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몸쪽에 바짝 붙었습니다. 원볼. 빠졌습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지금은 조금 낮았습니다.
삼 구 몸쪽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사 구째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사 구는 파울. 이번 공은 어떤 공일까요? 번트 자세입니다. 번트 됐습니다. 아웃. 홈에서 득점! 한 점차 승부로 바뀌었습니다. 점수는 일 대 영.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사 번 타자 이대호 선수입니다.
큰 거보단 어떻게든 배트에 맞춰야 된다는 생각을 가질 필요가 있어요. 지금은요.
이 루 쪽 이 루스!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교체하네요.
엘지의 두 번째 투수 브리검 선수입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한유섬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육 푼 사 리 스물한 개의 홈런 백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솔로포 한유섬.
힘이 정말 좋네요. 지금도 발사 각도를 보시면 완전히 빗맞은 것처럼 보이는데 훌쩍 넘어갔어요. 굉장히 높이 떴죠, 지금은요.
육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리 열네 개의 홈런 육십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빠졌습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맞았다는 판정입니다. 투볼 삼 구 맞겠습니다. 삼 구 몸쪽 투볼 원 스트라이크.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몸쪽 슬라이더가 지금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오 구 때립니다. 좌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아웃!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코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스코어는 삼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공수교대합니다. 마운드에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칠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자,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일 리 한 개의 홈런 육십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좌중간 약간 치우친 타구인데요. 좌익수 한유섬이 이동합니다. 한유섬이 잡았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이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팔 푼 구 리 초구 보겠습니다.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정민철 선수입니다. 바깥쪽 들어옵니다. 삼진 아웃.
타자들이 투수를 조금 더 괴롭혀줘야 하는데 오히려 투구수를 지금 줄여주고 있어요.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초구. 초구는 스트라이크. 떴어요. 이 구 파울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역시 공을 잘 때리려면 공을 끝까지 봐야 합니다.
원앤투. 오구! 좌익수 잡았습니다.
히팅 포인트는 괜찮았어요.
스코어는 삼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칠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리 세 개의 홈런 오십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낮게 낮게 제구가 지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 구 맞겠습니다. 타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좌익수 쫓아갑니다. 사 구 파울입니다. 원앤투입니다. 원앤투에서 바깥쪽으로 하나 빼봅니다. 투앤투. 투앤투의 카운트. 육 구 안타가 됩니다.
좋은 컨택을 보여줬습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팔 번 타자 등번호 팔십사 번 선수입니다. 노아웃 일 루 찬스. 초구입니다. 몸쪽! 아, 이 몸쪽 공들이 아주 조금씩 빠지는 것 같습니다. 원볼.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오 구째 오 구를 때렸습니다. 좌익수 이동합니다. 박용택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잘 맞은 타구였는데 야수 정면으로 갔습니다.
구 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구 푼 열여섯 개의 홈런 칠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몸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 삼 구는 바깥쪽입니다. 원앤투. 사 구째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어디까지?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투런 홈런 박민호!
아, 지금 변화구였는데 완벽한 타이밍에 맞았고 거의 라인 드라이브로 넘어갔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두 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오 대 영. 타순 한 바퀴 돌았습니다. 일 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 바깥쪽에 낮았습니다. 원볼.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원앤원.
아, 지금도 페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사 구 맞겠습니다. 잘 참아내면서 쓰리볼 원 스트라이크. 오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풀카운트까지 왔습니다.
육 구를 때렸습니다. 이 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옐로에서 아웃, 투아웃. 타석에 박민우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 이 루타. 주자 없는 상황. 스트라이크! 정확하게 찔러 넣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는 높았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맞겠습니다. 삼 구! 우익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삼 번 타자 류지혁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초구는 낮았습니다. 원볼. 빠집니다. 투볼이 됐습니다. 삼 구째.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입니다.
확실히 오늘 패스트볼의 비율이 높습니다.
사 구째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투 앤 투. 오 구 때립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오 대 영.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팔 회 말로 갑니다. 팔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자, 엘지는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경수 선수입니다.
교체하네요.
삼성의 두 번째 투수 오승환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노볼 투 스트라이크. 유리하게 카운트 가져갑니다.
지금 상당히 좋은 커브가 들어왔습니다.
삼 구 때립니다. 좌익수 한유섬이 잡겠다는 신호. 파울 지역에서 잡아냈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오 번 타자 박용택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이 푼 팔 리 일곱 개의 홈런 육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타석에 들어설 때부터 포심 패스트볼을 완전히 노리고 들어왔네요.
타석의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육 푼 구 리 스물다섯 개의 홈런 팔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바깥쪽에 걸쳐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스윙 삼진.
아, 결국은 유인구의 배트가 나가네요.
타석의 칠 번 타자 김하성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칠 리 열아홉 개의 홈런 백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내려왔습니다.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자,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구 회 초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이대호 선수입니다.
변화구 스트라이크. 이 구 맞겠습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사 번 타자 솔로포 이대호.
아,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
타석에는 한유섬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투구수는 마흔 개. 바깥쪽 낮은 공에 방망이 나오지 않습니다. 원볼. 자, 지켜봤는데요. 이번엔 스트라이크 들어왔습니다. 볼카운트 원앤원입니다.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질 못했습니다.
사 구 타격. 센터 쪽에 안타합니다.
교체하네요.
엘지의 세 번째 투수 김일융 선수입니다. 육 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높게 뜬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 좌측의 파울. 주자는 일 루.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째. 삼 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수 잡아서 이 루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칠 번 타자 박찬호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낮았다는 판정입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삼 루수 쓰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구 회 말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아직까지 점수 올리지 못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입니다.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팔 리 서른일곱 개의 홈런 백십칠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백사십구 킬로미터 빠른 공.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삼 루수 쪽으로 가는데요. 삼 루수 잡았고요. 원아웃. 타석의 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구 리 스물두 개의 홈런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멈춰 떨어지는 변화구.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타격 파울. 주자 없는 상황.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계속해서 파울입니다. 마운드에는 오승환 선수입니다. 사 구 맞겠습니다. 사 구 스윙 삼진아웃.
아, 제구가 좋네요, 오늘은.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타석의 일 번 타자 홍창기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갑니다. 뜹니다. 마지막 아웃카운트가 될 듯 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삼 루수가 잡아냈습니다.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